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no 아이라인 메이크업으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새 날도 덥고 하다 보니까 화장 단계가 생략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저는 눈화장을 많이 <laughs> 생략하게 되는데 이렇게 색조와 피부 표현만으로도 예쁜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립 오일을 발라줄게요. 오늘 립이 좀 많이 건조해가지고 듬뿍 발라줬습니다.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laughs> 지겨울 수도 있지만 이 자작나무 수분 패드로 패드팩을 한번 하고 왔어서 아이오페 바이오 컨디셔닝 에센스 이걸로 결정돈 한번 해주고 살짝 먹여주고, 이렇게 결정돈 할 때는 피부를 정말 이렇게 닦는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겉만 살짝 스치게 결정돈도 해주고 손에 묻혀서 전체적으로 먹여줄 거예요. 이마가 지금 나중에 살짝 건조해질 수도 있어서 이 토니모리 더 그린티 트루바이옴 수분크림 조금만 짜서 전체적으로 진짜 얇게 코팅해주듯이 마무리해줄게요. 볼 쪽은 잘 안 그런데 T존 위주로 굉장히 건조해지더라고요. 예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달바 그라인딩 팩트가 리뉴얼되었다 그래서 이번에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그라인딩 팩트가 제가 예전에 리뉴얼되기 전에도 정말 잘 썼던 팩트라서 어떻게 리뉴얼이 됐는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원래 이 팩트의 강점이기도 하고 제가 정말 좋아했던 포인트가 갈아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이전보다 더 깔끔하게 갈려 나오게 개선이 됐다고 해요. 입자를 더욱더 얇고 곱게 만들어서 발림성을 좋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바르면서 제가 이 팩트를 사랑하는 이유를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감이 있어 보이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서 갈아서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돌리면 확실히 이렇게 갈려 나오는 게 예전보다 훨씬 균일해진 게 느껴지고요. 저는 이거를 바로 이렇게 발라서 두드린다기보다 얘를 이렇게 퍼프에 묻혀서 요 빈 공간 있잖아요. 톡톡톡 두드려서 요 퍼프에 고르게 묻어질 수 있도록 두드려줍니다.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핑크 베이스랑 커버 베이스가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고르게 섞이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 팩트는 레이어를 쌓으면 쌓을수록 커버력은 올라가요. 커버력이 나쁘지 않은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는 메이크업은 얇고 수정이 정말 편한 메이크업이거든요. 근데 또 이 팩트가 얇게 바르면 얇게 바를수록 좀 빛을 발하는 제품이라서 정말 피부가 좋아서 나는 그런 광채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얇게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모공 커버를 보여드려야겠죠? 반반 보여드릴게요. 제일 두드러지게 보이는 코 모공부터 슥슥 밀어주기만 하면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해도 확실히 다르지 않나요? 진짜 그냥 이렇게 가볍게 슥슥 쓸기만 해도 모공 결이 확실히 달라 보여요.
여기도 마무리의 넓은 면으로 전체적으로 결 정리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멀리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이 달바 그라인딩 팩트를 이런 피부 표현 덕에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 말고 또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 원래는 제가 밀착이 싹 되는 그런 약간 벨벳, 매트 같은 제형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밀착이 싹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다 보면 밀착이 너무 잘 돼서 마스크에 쓸린 부분만 이렇게 수정을 하려고 하면 경계선이 없어지질 않아요. 이미 밀착이 그렇게 돼 있는데 지워진 부분을 아무리 경계를 하려고 해도 수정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팩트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예 안 묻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촉촉하고 광채 나는 제형이 마스크에 절대 안 묻을 수는 없어요. 근데 다만 이렇게 촉촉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묻어남이 조금 덜하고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쓸린 부분 수정이 정말 쉽다는 거. 그리고 유분이 올라오면 예쁘게 무너진다는 점. 피부 표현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런 광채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 팩트는 제가 영상에서 잘 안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사실 제가 영상에서는 보통은 피부 커버를 좀 많이 해놓고 완벽하게 해놓고 색조를 올리는 거를 많이 보여드리기 때문인데 근데 제가 일상에서는 촉촉이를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정이 용이해서도 있는데 제가 오늘 바른 대로 이 팩트를 얇게 발라보시면 왜 그렇게 이 팩트를 칭찬했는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수정이 용이하다 그랬잖아요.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달바랑 얘기한 것도 아닌데 제가 갑자기 번뜩 떠올라서 한번 <laughs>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막 그냥 그 이렇게 쓸리잖아요. 막 이렇게 넓게까지는 아닌가? 그냥 막 이 부분이 저는 제일 많이 닦이거든요. 여기, 여기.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그냥 슉슉 발라도 잘 되는지. 자, 일단 이쪽. 저는 수정할 때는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하거든요. 코도 없어졌죠? 여기도 한번 없애볼게요. 여기도 경계가 없어졌죠? 이것이 제가 지성임에도 불구하고 촉촉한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수정이 용이하다는 점. 베이스를 했으니까 블러셔를 해줄게요. 피 블러셔 멜로우 이 호 선샤인 구아바. 저는 이 퍼프에 묻혀서 눈가와 가까운 곳에 이게 젤리 제형이라서 퍼프로 바르기도 좋거든요. 눈꼬리랑도 잘 연결되도록 그냥 툭툭툭 얹는다는 느낌으로 식스틴 브랜드 치크샷 라일락샷으로 아까 바른, 아까 바른 부위가 요렇게라면 그것보다 살짝 교차되는 요 부분부터 요렇게 발라줄 겁니다. 오늘은 색감과 결이 살아있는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브러쉬 남은 잔량과 함께 블러셔를 붙여서 눈두덩이에 넓게, 턱에도 이마에도. 킬브로우 왁스리스 파우더 펜슬 요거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요거 삼 호 피넛 브라운으로 사용을 해줄게요. 이게 제형이 진짜 괜찮거든요. 진짜 뭉근하게 발색이 잘 돼가지고, 그리고 또 진하게 발색하면 또 진하게도 발색이 돼요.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제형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코드 글로 컬러 L 모노 브로카라 내추럴 브라운 요 컬러로 먼저 쉐딩을 간단하게 해주고 들어갈게요. 사실 마스크 낄 때는 쉐딩을 잘 안 하고 다니는데 영상 찍을 때는 완성도를 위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무드 스타일러 일 호 노멀 브라운 컬러로 해주겠습니다. 요 블러셔 컬러 이걸로 전체적으로 밑색을 깔아줄게요. 브러쉬를 살짝 세워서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블러셔랑도 살짝 이어줄게요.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브러쉬 끝에 음영 컬러를 묻혀서 속눈썹 근처에 음영을 짙게 넣어주고 연결해주고 위에도 속눈썹 근처, 그리고 여기 있는 쉐딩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 더 진하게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저번 영상 찍고 이 마스카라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늘도 갖고 나왔어요. 스크류 브러쉬로 풀어주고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다이소 하이라이터 있죠? 이거를 살짝 은은하게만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막 글리터 펄, 펄 날리는 하이라이터 말고 좀 이렇게 쉬머한 걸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런 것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제가 점막이 좀 보이는 눈이라서 요 진한 컬러로 점막을 살짝 콕콕만 찍어줄게요. 점막이 신경 안 쓰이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 과정이에요. 립은 모스 에어매트 루즈 백일 번 인퓨전 코랄. 아, 이거 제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모르고 뚜껑을 닫아버려서.
맴짓. 아이 메이크업 발랐던 베이스 컬러로 립 라인을 블렌딩 해주면서 립스틱 블렌딩 해줄 거예요. 사실 이렇게 하면 나가서 수정은 어떻게 해요? 하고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런 총알 브러쉬를 항상 휴대하거든요. 비슷한 립스틱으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됐고요. 저는 렌즈를 끼고 올게요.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렌즈까지 껴봤고요. 한 직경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올려주는 그런 브라운 렌즈를 꼈고요. 아이라인 없이도 색감 덕분에 좀 예쁜 메이크업이 되지 않았나요? 광채도 반짝반짝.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